허허, 우리 조이, 이리 와서 앉아보렴.
네, 할아버지.
오늘 할아버지가 아주 아주 특별하고 또 엄청나게 멋진 날에 대한 옛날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까 하는데.
우와, 좋아요. 어떤 이야기인데요, 할아버지?
음, 옛날에 말이야, 아론이라는 할아버지가 있었단다.
아론 할아버지요?
그래, 그 아론 할아버지와 아들들이 하나님의 아주 중요한 일꾼, 그러니까 제사장이 되는 바로 그날의 이야기야.
제사장이요? 제사장이 뭐예요? 처음 들어봐요.
허허, 제사장이란 말이지. 마치 임금님 옆에 똑똑한 신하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돕고 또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하나님의 특별한 일꾼이라고 생각하면 된단다.
와, 하나님의 특별한 일꾼 엄청 멋있는데요?
그렇지, 정말 멋진 일이지. 그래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제사장이 될 수 있어요?
아주 특별한 임명식을 거쳐야 했지. 그게 칠 일 동안이나 열렸단다.
와, 칠 일이요?
그럼, 자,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까? 먼저 모세 할아버지가 아론 할아버지랑 아들들을 사람들 앞에 모두 데리고 나왔어. 그리고는 깨끗한 물로 온몸을 싹 씻겨주었단다.
목욕하는 것처럼요?
맞아. 근데 그냥 깨끗하게 하려는 목욕이 아니었어. 이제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할 거니까 몸도 마음도 깨끗하게 준비한다는 그런 뜻이었지.
아하, 준비 운동 같은 거군요.
그렇지, 그런 셈이지. 몸을 다 씻고 나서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옷을 입혀주었단다.
가장 멋진 옷이요? 드레스 같은 거예요?
허허, 드레스보다 더 멋졌을걸. 속옷부터 겉옷, 허리띠까지 착착 입고 그 위에는 반짝이는 보석이 열두 개나 달린 가슴패를 달았어.
보석이 열두 개나요? 와, 진짜 예뻤겠다.
그럼 머리에는 또 멋진 관까지 썼지. 그 옷 자체가 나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고 보여주는 것 같았단다.
와, 저도 그런 옷 입어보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걸 했어. 모세 할아버지가 거룩한 기름이 담긴 병을 가져와서 아론 할아버지 머리 위에 스르륵 부어주었지.
기름을요? 왜요?
그 기름을 붓는 게 바로 이제부터 당신은 완전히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고 도장을 꽝 찍는 것과 같은 거였어.
와, 도장을 머리에 찍는 거네요.
그런 셈이지. 이렇게 준비를 다 마치고 나서 정말 정말 신기하고 중요한 약속을 했던다.
무슨 약속이요?
음, 할아버지가 설명하면 우리 조이가 조금 놀랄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뭔데요? 빨리 알려주세요.
제사를 드릴 때 잡은 양의 피를 가져다가 그래, 피를 아론 할아버지의 오른쪽 귓불에 콕, 오른손 엄지손가락에 콕, 그리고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콕콕 찍어 발랐단다.
네, 피요? 네, 피를요? 귀랑 손이랑 발에다요? 으, 왜요? 그거 좀 무서운데요?
<laughs> 허허, 우리 조이 놀랐구나. 아니 아니, 이건 무서운 게 아니라 아주 아주 중요한 약속의 표시였어.
약속의 표시요?
그래. 자, 잘 들어봐. 귀에 피를 바르는 건 무슨 뜻일까?
음, 잘 들으라는 뜻인가?
맞았어. 하나님, 이제 제 귀로는 하나님의 좋은 말씀만 잘 들을게요 하고 약속하는 거야.
와, 그럼 손은요? 손가락은요?
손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착한 일만 이 손으로 할게요 하는 약속이지.
아하, 그럼 마지막으로 발가락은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좋은 곳으로만 갈게요. 이거 맞죠?
야, 우리 조이 정말 똑똑하구나. 바로 그거야. 듣는 것, 행동하는 것, 그리고 걸어가는 모든 길까지 전부 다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겠다고 온몸으로 약속한 거란다.
와, 피를 바르는 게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신기하다.
그렇지. 정말 신기하지? 그런데 조이야, 이 특별한 임명식이 하루 만에 끝난 게 아니었어.
네, 아까 칠 일 동안 했다고 하셨죠?
맞아. 무려 칠 일 동안이나 계속되었단다?
칠 일이나요? 그렇게 오랫동안 매일매일 옷 입고 피 바르고 그랬어요?
하하, 그건 아니고 그 칠 일 동안은 아론 할아버지와 아들들이 성막이라는 텐트 밖으로 한 발짝도 나갈 수가 없었어.
네, 왜요? 답답했겠다.
세상의 다른 일은 다 잊고 그 안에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하나님만 생각하는 시간을 가진 거야. 나는 이제 제사장이다 하고 마음으로 깊이 준비하는 시간이었지.
아, 마음의 준비 시간이었구나.
바로 그거지. 그렇게 길고 긴 칠 일이 지나고 드디어 팔 일째 되는 날이 되었어.
팔 일째, 드디어 진짜 제사장이 되는 날이네요.
맞아. 아론이 처음으로 백성들을 위해 제사를 드리는 아주 긴장되고 중요한 순간이었지.
떨렸겠다.
그럼 얼마나 떨렸겠니? 아론은 먼저 자기 자신과 가족들을 위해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정성껏 제물을 바쳤어. 그리고 모든 제사가 끝난 후에 백성들을 향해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축복 기도를 해주었단다.
와, 멋있다.
바로 그때였어. 정말 아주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단다.
무슨 일이요? 무슨 일인데요?
아론이 축복 기도를 마치자마자 갑자기 하늘에서 커다란 불덩이가 번쩍 하면서 내려온 거야.
네, 하늘에서 불이요? 진짜요?
진짜라니까. 그 불이 제단 위에 있던 제물을 순식간에 화르르륵 하고 다 태워버렸어. 눈 깜짝할 사이에.
와, 진짜요? 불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요? 만화 같아요.
허허, 만화보다 더 신기했지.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아론, 내가 너를 제사장으로 인정한다. 너희가 드린 제사를 내가 정말 기쁘게 받았다 하고 모두에게 보여주신 놀라운 신호였단다.
와, 하나님이 직접 사인해 주신 거네요. 정말 대박이다.
그렇지. 하늘에서 내려온 불도장인 셈이지.
그걸 본 사람들은요, 다들 깜짝 놀랐겠어요.
놀라다 마다 그 엄청난 광경을 본 모든 사람들이 와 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절을 했어.
와,
너무 놀랍고 또 너무 기뻤던 거지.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는 걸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된 거니까.
정말 정말 기뻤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랑 같이 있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요.
암 그렇고 말고 정말 기쁘고 영광스러운 날이었지. 조이야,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까 어땠어?
아론 할아버지가 귀랑 손이랑 발에 약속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랬구나. 아론 할아버지가 하나님께 그렇게 약속했던 것처럼 우리 조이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우리의 귀, 손, 발을 예쁘게 사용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는 건 어떨까?
저도요. 어떻게 기도해요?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님, 오늘도 제 귀로는 나쁜 말 대신 좋은 말을 듣게 해주세요. 제 손으로는 친구를 때리는 대신 꼭 안아주게 해주시고 제 발로는 나쁜 길 말고 바른 길로 씩씩하게 걸어가게 해주세요. 하고 말이야.
와, 좋은 기도다. 저 오늘 밤에 자기 전에 꼭 그렇게 기도할래요.
그래, 우리 조이 참 예쁘다. 그런데 말이다, 조이야.
네, 할아버지?
이렇게 기쁘고 모든 사람이 행복했던 바로 그 영광스러운 날에 아주 아주 슬픈 일이 하나 일어나고 말았단다.
네, 슬픈 일이요? 이렇게 좋은 날에요. 무슨 슬픈 일이요? 궁금해요, 할아버지.
허허, 그 이야기가 궁금하구나. 그럼 그 뒷이야기는 할아버지가 다음번에 이어서 들려주도록 하마.
아, 알겠어요. 다음 이야기 꼭 들려주셔야 해요.